안녕하세요. 부동산 백과사전입니다. 오늘은 충청권 산업벨트의 심장, 오송과 오창을 중심으로 산업이 부동산 시장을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실거래 데이터와 입지 구조를 통해 분석해 보겠습니다. 충북은 지금 대한민국 산업지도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세종의 행정기능, 대전의 연구기능, 오송과 오창의 바이오, 반도체, 물류산업 기능이 결합되면서 충청권은 전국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산업과 주거가 동시에 확장되는 지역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서울과 수도권의 고비용 구조를 대체할 신생산 벨트가 바로 이곳 오송과 오창 산업벨트입니다. 오송과 오창은 행정구역상 모두 청주시에 속하지만 성격은 완전히 다릅니다. 오송은 바이오, 생명과학 중심의 연구, 산업 클러스터, 오창은 반도체, 이차 전지 중심의 첨단 제조벨트로 구분됩니다. 이 두 지역 사이에는 약 십오 킬로미터의 거리지만 실제 경제활동권은 완전히 하나로 묶여 있습니다. 동쪽에는 청주공항, 북쪽에는 오창과학산업단지, 서쪽으로는 오송 삼 생명과학단지, 세종-청주 고속도로가 연결됩니다. 즉, 오송과 오창은 공항, 산업단지, 고속도로가 삼각축으로 연결된 충청권 산업 메가 벨트의 중심입니다. 오송은 이천구 년 국가 바이오 클러스터로 지정된 이후 십오 년간 꾸준히 성장해온 산업도시입니다. 이곳에는 식품의약품안전처, 질병관리청, 국립보건연구원 등 국가보건행정기관 여섯 곳과 엘지화학, 삼성바이오로직스 협력사 등 바이오기업 삼백여 개, 한국보건산업진흥원, 첨단의료산업진흥재단 등 연구, 지원기관 여덟 곳이 밀집해 있습니다. 이런 산업 기반은 곧 고용의 안정성으로 이어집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오송읍 내 고용 인구는 약 육만 삼천 명, 이는 이천십오 년 대비 일 점 팔 배 증가한 수치입니다. 한국부동산원 실거래가에 따르면 오송의 오송역 파라곤 센트럴시티 이십육 평은 이천이십사 년 평균 거래가 이억 원 중반에서 이천이십오 년 삼억 원 중반으로 상승했습니다. 또한 오송 힐스테이트 신규 분양 청약 경쟁률은 같은 시기 청주 평균을 크게 상회했습니다. 이유는 명확합니다. 산업단지가 확장되고 교통망이 뒷받침되며 고용 안정성이 뚜렷하기 때문입니다. 오송 삼생명과학단지가 이천이십육 년 완공되면 추가 고용 유발 인원만 약 삼만 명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이 인구가 대부분 청주, 세종 생활권 내 주거 수요로 이어집니다. 오창은 청주의 북쪽에 위치한 충북의 대표 반도체 이차전지 클러스터입니다. 오창과학산업단지는 천구백구십팔 년 조성 이후 이천이십오 년 현재 일 산단부터 삼 산단까지 완전 가동 중이며 사 산단, 오 산단이 단계적으로 착공 중입니다. 특히 오창 오 산단은 엘지에너지솔루션, 에스케이하이닉스 협력업체가 입주 예정으로 총 투자액은 이조 원 규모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충북도청 발표에 따르면 오창 지역 반도체, 전지 산업 수출액은 연간 삼십칠억 달러로 전체 충북 수출의 사십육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그중 대부분이 청주공항과 오송역을 통해 운송됩니다. 오송과 오창은 지리적으로 세종 청주 고속도로와 서울 세종 고속도로의 결절점이며 동시에 청주공항과 씨티엑스 광역철도로 직접 연결됩니다. 즉, 산업벨트 중심에 교통벨트와 공항벨트가 동시에 겹치는 구조입니다. 세종 청주 고속도로는 이천이십팔 년 완공 예정이며 철도는 세종 청주 오송으로 연결되는 씨티엑스 일 단계가 이천삼십 년 개통 예정입니다. 청주공항 확장은 이천이십팔 년 완공을 목표로 추진 중입니다. 이 삼 단계 인프라가 비슷한 시기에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결국 오송과 오창은 충청권에서 가장 먼저 고속도로, 철도, 공항의 삼 대 교통수단이 교차하는 산업 중심 도시로 진화하게 됩니다. 부동산 시장은 산업이 움직이기 전에 미리 심리로 반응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기준 오송과 오창 지역의 아파트 거래량은 총 이천팔십육 건으로 전년 같은 기간에 비해 삼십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 중 삼십, 사십 대 실수요 비중이 육십일 퍼센트로 자족형 수요의 비중이 급격히 늘고 있습니다. 전세 시장도 안정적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전세 가율은 칠십사 퍼센트로 세종 오십팔 퍼센트, 대전 칠십 퍼센트보다 높습니다. 이는 실수요 중심의 안정적 시장 구조를 의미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오송의 평균 평당가는 약 천이백칠십만 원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들어서면서 천오백십만 원까지 상승했습니다. 불과 이 년 사이 약 십사 점 삼 퍼센트가 오른 셈입니다. 이 상승은 단순히 시세 회복의 흐름이 아닙니다. 바이오 클러스터 확장, 오송 삼산단 착공, 그리고 케이티엑스, 공항 접근성이 맞물리면서 실질적인 직주 근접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면 오창은 오히려 오송보다 더 가파른 상승 곡선을 그렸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천이백오십만 원 수준이던 오창의 평당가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천오백구십만 원으로 뛰어올랐습니다. 상승률로 따지면 무려 이십일 점 사 퍼센트, 즉 청주 전체 평균의 두 배 이상 빠르게 오른 것입니다. 이유는 명확합니다. 반도체와 이차전지 산업벨트의 중심지로서 오창 테크노폴리스, 청주공항 인근 물류단지 조성, 그리고 세종 청주 고속도로의 연결 효과가 시장을 구조적으로 바꿔놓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청주 전체는 어떨까요? 청주 전체 평균 평당가는 같은 기간 천삼백구십만 원에서 천오백이십만 원으로 상승률은 약 구 점 삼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즉, 도심 전체의 평균 상승보다 산업벨트 중심지의 상승폭이 두 배 가까이 크다는 뜻입니다.
이 차이는 단순히 지역적 편차가 아니라 일자리와 교통, 그리고 산업 인프라가 부동산 가치를 직접 끌어올리는 구조적 변화를 보여줍니다. 특히 오송과 오창은 단순한 배후도시가 아니라 이제 청주 부동산의 방향성을 결정짓는 주도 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이천이십삼 년 이후 청주의 평균 시세는 완만한 상승에 머물렀지만 산업벨트 축인 오송과 오창은 전혀 다른 궤적을 그렸습니다. 오송은 의료와 바이오 중심 성장, 오창은 반도체와 공항 연계 산업벨트 확장, 두 축이 맞물리며 청주 부동산의 중심축이 점차 서쪽과 북동쪽으로 이동하고 있는 흐름입니다. 청주의 평균 상승률이 구 퍼센트일 때 산업벨트의 상승률은 그 두 배죠. 즉, 일자리가 있는 곳이 곧 시세의 중심이라는 공식이 다시 한번 입증된 셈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서 이천이십팔 년 투자 전략의 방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앞으로 삼 년은 산업, 교통, 주거 삼박자가 동시에 맞물리는 시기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오송 삼 생명과학단지 완공, 이천이십칠 년은 서울 세종고속도로 전면 개통, 이천이십팔 년은 세종 청주 고속도로 완공과 청주공항 확장, 이러한 인프라가 완성되면 오송, 오창, 세종을 잇는 하이퍼 로컬 경제권이 형성됩니다. 즉, 생활과 산업이 완전히 일체화되는 도시 구조입니다. 투자 측면에서 보면 지금은 대규모 착공 전 초기 분양단지 구간입니다. 이 시기는 리스크는 있지만 향후 이 년 삼 년 뒤 실질 가치 반영 시점에 가장 큰 상승폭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공항과의 접근성이 좋은 오창 북부권, 오송역과 인접한 오송 남측의 새로운 주거 벨트는 향후 분양시장과 거래 시장에서 가장 빠른 반응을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물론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첫째, 산업 중심 도시는 공급 사이클의 영향을 크게 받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칠 년 오송과 오창 신규 입주 물량은 약 오천팔백 세대로 단기 공급이 집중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둘째, 금리 고착화 구간이 이어질 경우 투자 수요의 진입 속도가 늦어질 수 있습니다. 셋째, 산업단지의 실제 입주 속도입니다. 오창 오산단, 오송 삼산단은 현재 계획 대비 공정률이 각각 이십팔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수준입니다. 다만 충북도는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까지 인허가 및 기반시설 조기 완료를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따라서 투자자는 단기 시세 차익보다는 이 년 삼 년 중기 관점의 입지 확보 전략이 유효합니다. 오송과 오창의 산업벨트는 고립된 지역이 아닙니다. 세종 행정중심도시, 대전 연구단지, 청주의 주거벨트와 하나의 생활, 고용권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세종에 근무하는 공무원이 오송, 오창에 거주하는 비율은 이천이십 년 칠 점 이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사 년 십이 점 오 퍼센트로 늘었습니다. 반대로 오송 근로자의 세종 거주 비율도 팔 퍼센트 이상으로 상승했습니다.
즉, 교통망 확충과 산업 입지 확대가 도시 간 경계를 허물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부동산의 중심축을 도시 단위에서 생활권 단위로 이동시키는 결정적 계기가 됩니다. 결론적으로 산업이 움직이면 부동산의 가치가 따라갑니다. 오송과 오창은 충청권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산업도시이자 주거 벨트로 진화 중입니다. 바이오, 반도체, 물류의 삼 대 산업이 모이고 세종 청주 고속도로, 청주공항, 씨티엑스가 연결되며 이천이십팔 년까지 완성되는 산업, 교통, 공항 삼각 벨트가 충청권 부동산의 미래를 결정짓게 됩니다. 과거 서울 강남의 성장은 테헤란로 산업벨트, 지하철 고속도로 확장, 주거 수요 집중 순이었듯이 충청권도 지금 같은 단계에 있습니다. 이제 산업이 움직입니다. 그 산업이 만드는 일자리, 그 일자리가 만드는 주거, 그 주거가 만드는 부동산 가치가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오송과 오창은 산업이 도시를 키우고 도시가 산업을 되돌려주는 선순환 도시로 성장할 것입니다. 산업이 움직이면 부동산은 반드시 반응합니다. 충청권의 다음 중심은 교통이 아니라 산업입니다. 이상 부동산 백과사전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